천안분 건강기원 기부금 하시게 된 계기 있으십니까?
지금 천안분께서 지금 너무 힘드셔요. 그 남준현 처사님께서 너무 힘드시고 그 다음에 안타깝게도 보험을 안 들어놨어요. 그러다 보니까 보험들 들어져 있어요? 예? 실비만? 아, 실비가 보험이요? 어디서 그 실비 말고 진짜 보험. 그 진짜 보험을 안 드셨어요. 거기 송주아 씨도 있잖아요. 여기 그 다음에 심재현 씨도 보험을 하니까 그분들한테 앞으로 상의를 하셔요. 이해 가셨죠? 그 다음에 그 너무 보험이 잘 들어놓은 게 없어서 좀 금전적인 부분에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런데 윤 이월 초하루 때 어떤 시 이제 보살님께서 그 전화가 오셨어요. 남준현 처사님을 위해서 쌀로 기도를 하고 싶다고. 그때까지는 저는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신도분이 이렇게 먼저 나서줄 줄은 몰랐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러면 사무장한테 이렇게 말하라고 그랬거든요. 차라리 그 기부할 쌀로 돈으로 해서 이렇게 봉투로, 봉투에 이렇게 금액이 다 적혀 있거든요. 그걸로 이거는 한 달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 돈은 그 기부를 하는 걸로, 그 남준현 처사님 건강을 위해서. 그렇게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말을 하고 그 보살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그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분은 쌀을 올리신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이 봉투를 한 달 동안 그분 기도, 그분이 바로 천안 남준현 처사님 건강 기원합니다 이렇게 해요. 그리고 금액 그대로 이렇게 금액이 있거든요. 그걸 그대로 금액하고 그 다음에 이름 다 해서 방송으로 이미 다 촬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유교 약사 생불사에 핀 하얀 목련이라고 그랬어요. 하얀 꽃이 폈다. 약사생불사 대웅전에. 하얀 목련이잖아요. 그리고 희망이고. 그리고 남준현 처사님께서는 이 모든 신도들의 바램, 기원을 받고 스스로가 열심히 운동하고 일어나셨으면 좋겠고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기부를 많이 하셨고, 그리고 특히 그 인천에 계신 분이 김 보살님, 이게 형편도 안 좋으신 분이 너무 많이 냈시요. 실은 이 보살님께서 저 생일이 이제 이제 곧 오니까 생일 용돈이라고 준규 저 안 받는데 원래 제 승질 엄청 내거든요. 그런데 끝까지 내야 된대요. 그러더니 저는 얼마 안 낸 줄 알았더니 백만 원을 내셨더라고요. 제가 저때 그 가방 사건 일어난 다음에 그 김 보살님한테 지랄지랄을 했잖아요. 근데 또 정신을 못 차렸어요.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해서 보니까 백만 원이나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반 딱 잘라서 줬어요. 그럼 또 그 오십만 원은 제가 성의껏 잘 받겠습니다 하고 그 대신에 이것은 남준현 처사님한테 제가 기부하겠습니다 라고 했거든요. 왜냐하면 딴 종교하고 틀린 이유 아시죠? 여기는 그 지저분한 게 안 살아요. 제가 원래 더럽게 안 살고. 그래서 김 보살님께서 그 오십만 원을 기부를 하셨는데 제가 또 오십만 원을 돌려줬잖아요. 사무장한테 돌려주라고 그래서 줬더니 또 그 돈을 또 아들 이름 적어서 또 기부를 했어요. 이거 환장하는 게 말 더럽게 안 들어요. 앞으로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김 보살님 여기 계시죠? 어디시요? 저 고개 숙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분께서 아드님, 두 아드님 이름으로 이렇게 기부를 또 오십만 원을 또 하셔서 또 저는 받으면 안 되거든요. 왜냐하면 저분께서 엄청나게 떼부자면 제가 받을 수 있는데 저거 모아서 집 사라고 했더니 집은 안 사고 저한테 갖다 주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여기 꽁돈 안 먹어요. 여기. 해주고 먹어요. 아시죠? 예, 그래서 그 아드님 그 오십만 원도 두 아드님도 바로 천안 남준현 처사님한테 오십만 원씩 기부를 하셔서 저 집에서 백만 원을 하셨어요. 저 미친 기우. 안 그래요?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너무 고맙고, 그 다음에 방송으로 다 이름, 그 다음에 기부금 다 내역하고 그 다 발표를 했어요. 그러더니 총 삼백만 원이 거쳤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약사생불사의 일원들이 합쳐서 돈도 없는데 오십만 원 기부하는 걸로 해서 저희도 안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삼백오십만 원 이렇게 기부하는 걸로 했어요. 그래서 이 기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름 그대로 해놨어요. 이거 이거 그대로 방송에 나갈 거예요. 예, 그리고 요것은 너무 귀한 거예요. 그래서 남준현 처사님 처께서도 가족께서도 이걸 안 받는다고 그랬어요. 이거를. 왜냐하면 일명 쉬운 예로 제가 어렸을 때 엄청 가난했거든요. 가난한 사람 나와 하고서 돈도 주고 학교에서 학생들 앞에서 돈도 주고 신발도 주고 옷도 주고 이러더라고요. 받는 건 좋은데 나갔을 때 쪽팔리더라고요. 그 어린 제 거의 열세 살 아니 열두 살 열한 살 이때 받는데도 쪽팔리더라고요. 그러나 이거는 단지 이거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빌려주는 거예요. 신도들이 빌려주는 거예요. 아셨죠? 이걸 바로 품앗이라고 하는 게 지금 품앗이를 받으신 거예요. 아셨죠? 그래서 열심히 헌신도 하시면 또 남준현 처사님이 건강해지시고 집안이 건강해지시면 또 저분도 또 다른 분한테 또 품앗이를 할 수 있는 게요. 아셨죠? 만약 품앗이 안 하면 내가 악착같이 뺏어서라도 품앗이 해드릴게요.
아셨죠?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저기에서 받는 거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아셨죠? 꽁, 꽁 아니요? 그래서 원래 회장님께서 이렇게 기부 저기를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돈을 못 드려요. 저는 이 돈하고 인연이 없어서. 그래서 현재 그 빨리 그 감투를 씌워줘야 되거든요. 신도분 한 분이. 총무님이 오시던가 아니면 회장님이 오셔서 이렇게 드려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그게 안 돼서 그 최원준 처사님을 승진시켰어요. 이거 드리기 위해서. 그래서 교수님으로 승진시켰어요. <laughs> 예, 나오셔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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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 오셔 저 나오시고요. 예, 마스크 끼세요. 괜히 문제가 생길까봐 여기 여기 쓰셔 여기. 예, 여기 여기 이렇게. 그렇게 하지. 여기 보세요. 그 삼백오십만 원. 그리고 저하고 육십 퍼센트 저한테 주는 거 맞죠? <laughs> 딴 나 다른 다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 더럽게. 근데 여기는 기부 되신 거 그대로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방송에 그대로 나갈 거예요. <laughs> 예. 그다음 증정. <laughs> 예. 박수 쳐주세요. 예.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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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